여기도 오사카 특유만의 그 아이덴티티가 있다. 건물들에. 여기 메인 번화가죠. 아, 사람 많아서 벌써 어지럽다. 저 앞에 보이는 타워, 저게 츠텐카쿠 타워. 애니 배경으로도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. 저기 뭐 전망대에 올라갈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츠텐카쿠랑 가까워졌다. 처음 이거 봤을 때 진짜 애니 같았는데 지금 두 번째 보는 것 같다. 이게 또 츠텐카쿠가 밤에 이쁘네. 상당히 건물이 상당히 애니틱하게 생겼다. 비현실적이고. 저녁에 신세카이는 화려하고.